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클럽마다 그립을 잡는 법에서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어, 연습을 해볼 건데요. 우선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클럽마다 그립을 잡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완전히 동일하다고, 완전히 똑같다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거의 똑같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준비 자세를 하게 되면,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클럽의 길이와 볼의 위치로 인해서 클럽이 놓이는 각도와 기울기가 서로 달라지게 됩니다. 칠 번 아이언과 드라이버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칠 번 아이언은 클럽의 길이가 중간 정도이고 볼의 위치가 스탠스 중간이기 때문에 그립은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진 상태로 놓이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립이 약간 가파른 각도로 놓이게 됩니다. 드라이버는 길이가 길고 볼의 위치가 왼쪽이기 때문에 그립이 지면과 거의 똑바로 놓이거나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상태로 놓이고요. 그리고 칠 번 아이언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완만한 각도로, 어, 완만한 각도로 그립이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드라이버와 칠 번 아이언 사이에도 여러 가지 클럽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도 클럽이 있기 때문에 그립이 놓이는 각도와 기울기는 더 많은 형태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립이 놓이는 각도와 기울기가 달라지면 그립을 잡는 방법이나 느낌도 달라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르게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생각이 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클럽마다 그립이 달라지게 되면 스윙도 달라질 수가 있고요. 감각적인 부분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클럽마다 그립은 최대한 동일하게 비슷한 느낌으로 잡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클럽이 그립은 동일하게 잡지만, 똑같이 잡지만 클럽의 길이나 볼의 위치로 인해서 그립이 놓이는 각도, 그립이 놓이는 기울기, 뭐 그립이 놓이는 위치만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립이 놓이는 위치, 뭐 그립이 놓이는 형태가 약간 달라지지만 스윙이 시작이 되면, 스윙을 시작을 하게 되면 결국 스윙에서는 비슷한 형태, 비슷한 자세로 보정이 되면서 스윙적인 부분에서는 큰 차이점이 아마 안 생기게 될 겁니다. 오히려 그립이 놓이는 각도, 뭐 그립이 놓이는 기울기, 어, 이 부분 때문에 그립을 잡는 방법이 달라지게 된다면 스윙에 더 큰 영향을 주면서 클럽마다 스윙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클럽의 길이에 상관없이, 어, 그립은 동일하게 잡아서 스윙도 최대한 동일한 느낌으로, 비슷한 느낌으로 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클럽의 길이가 다르고 볼의 위치가 달라서 그립이 놓여있는 각도, 그립이 놓여있는 기울기가 다른데 어떻게 동일하게 잡아야 하는지, 어, 이 부분도 설명을 드리면 최대한 중립적인 자세에서 그립을 잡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어드레스를 다 한 상태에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끝낸 상태에서는 상체를 숙이는 각도나 볼의 위치 같은 문제로 인해서 클럽은 항상 다른 기울기와 각도로 어, 놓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동일한 그립을 잡기는 어렵겠죠. 반대로 어드레스를 하기 전에, 어드레스에 들어가기 전에 중립적인 자세를 만들고요. 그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시면 클럽의 길이나 볼의 위치에 상관없이 동일한 그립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스탠스를 모은 상태에서 상하체는 최대한 편 상태거나 아주 살짝 적당히 굽힌 상태에서 클럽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기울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최대한 중립적인 자세에서 그립을 잡고 그 다음에 스탠스를 하고 그 다음에 상하체를 적당히 굽혀 주시고요. 양손의 위치를 조정하고, 그래서 클럽의 길이나 볼의 위치에 상관없이 동일한 그립, 비슷한 그립이 잡히도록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도 클럽의 길이는 중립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립을 잡는 느낌에서는 약간씩 차이가 생길 수가 있지만, 그래도 이러한 느낌으로 그립을 잡는 것이 클럽마다 최대한 비슷한 그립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요. 약간 번거로운 부분이 될 것 같은데 그립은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 써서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골프 구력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은 그래도 그 시간 동안 반복 연습한 어, 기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그립을 잘 잡는 경우가 많지만, 특히 골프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 골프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어, 클럽의 길이에 따라서, 볼의 위치에 따라서, 뭐 자세에 따라서 그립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방법을 잘 활용해서 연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당한 운동, 어, 적당한 골프 연습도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